서지한! 서지한 일병 준비됐나?
예, 일병
필승.
필승.
다리 올리지 말고! 필승. 아, 준비됐나?
저기 누구 살아와서 좀 이상해. 여기 살아요.
아, 잠깐만. 가. <laughs> 야, 저기 누구 쳐다보고 있었어. 야, 일단 하자. 야, 여기 있어. 서지한 일병. 근데 준비됐나?
평 평설 필승.
필승. 그럼 팔굽혀펴기 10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한 다섯 개 더 한다. 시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팔굽혀펴기다. 팔굽 아니 팔굽혀펴기다. 팔에 굽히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 뭐였더라?
어 이제 없어 없어.
여러분 이거 뭐였더라? 여러분 이거 뭐예요? 저 까먹었어요 이거.
제가 해볼게요. 아, 제가 먼저 해볼게요. 하나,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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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찍어.
한, 아니 야 일단 이거를 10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목소리가 작다! 목소리 크게! 잘했다!
야, 줘봐.
<laughs> 이제 내 차례네.
줘봐.
내 차례네. 야 한번 찍어봐.
팔, 야, 너.
다음 시간 아니고 내가 찍어야지. 야, 아무것도 누르지 마.
응?
나만 찍어. 야, 나, 만, 너 여기 돌아다녀야 돼.
응. 응?
알겠어?
어, 널 쳐다보면서? 시작해?
아니, 너 나 시작해야지. 너 찍고 있어, 지금?
응.
아니, 야.
응?
따로 찍었지?
응? 무슨 소리야?
아, 아니네.
자, 이제 시작! 팔굽, 아니, 이거 팔굽혀 펴기 10개 시작!
아니, 박준. 박준 일병!
박주현! 일병!
준비됐나? 이렇게.
준비됐냐?
필수! 야, 날 찍어야지.
그럼 이제 팔, 오, 잠깐만.
아니, 날 찍어야 돼. 괜찮냐?
<laughs> 이제 시작!
아, 박준 이거 해.
박주환!
날 찍고!
박주환!
근데 일병.
일병! 준비됐냐?
필승!
그럼 팔굽혀펴기 10개 시작!
하나. 아니, 그냥 버피로 하시, 그냥 버피로 하겠습니다.
어, 버피해요.
버피 10개 시작! 하나, 둘,
조심해, 여기 거미가 있다. <laughs> 하나, 둘, 빨리 하라! 어서!
하나, 둘, 셋, 넷,
빨리 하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팔, 팔 이렇게, 이렇게 하라! 빨리 얼른! 야, 저기서 하라! 야, 저기서 하라.
야, 야, 여기가 잘 보여. 그러니까 아니구나. 가자.
잘 보이구만.
여기 찍어.
얼른 하라! 박주원!
와야 될 거 아니야.
박주원!
더 앞에. 야, 왜? 찍고 있네.
박주원, 얼른 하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주원아. 주원! 아까, 아까 한 번 더 한다고 했지 않았나? 내가 아까 한 번, 어, 어, 더 하면 얼마나 힘들었는데. 빨리 한 번 더 하라.
필승.
얘 여기서부터 858부터 어, 여, 여기까지. 그거 먼저 할 거야?
둘, 셋, 넷, 다섯,
아니, 아니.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이거 하라.
여덟, 아홉, 열.
이거. 알겠어? 아니, 너 아까 한 번 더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여기 팔굽혀펴.
팔굽혀펴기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오, 이제 잘 보인다.
진짜?
어.
하나, 어, 살이 쪘어요.
얼른 하라! 박주야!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야, 그게 뭐야. 너 빨리 했다. 너 빨리 한 거 아니야?
알겠어. 빨리 했으니까.
내가 느리게 했었지만. 하나! 하나! 둘! 뭐하냐? 아이.
셋, 넷, 다섯.
야, 그냥 10초 동안 그냥 이거, 이, 이거, 이거 어때요?
오케이. 빨리 찍어.
10, 10, 9, 8, 7, 6, 5, 4, 3, 2, 1, 오, 땡.
하나, 어. 우 힘들어.
됐다.
어 힘들어. 아, 아니지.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서장 근육 생기기 아니 서장 근육 만들기 프로젝트를 한번 해봐 아니 컨텐츠를 한번 해볼게요.
그다음 그 다음에 박수도 할 겁니다.
그럼 박박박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